반갑습니다. 지금은 기공실의 의통 박흥배 안마사입니다. 여기는 부산 기장 철마마을입니다. 우리 김여사 언니 집이에요. 왜 여기 앉았나 하면은 이 우물이 100년이 넘은 우물입니다. 우물 보기 요즘 참 귀하지요. 100년 넘은 우물, 마당에 감나무도 100년이 넘었는데 원래도 감이 달렸어요. 그러고 살띠지 옛날에 나라 곡식 저장하던데 여러 가지 옛날에 사용하던 물건들이 고풍스럽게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우물 가면은 참 생명의 근원이죠. 요즘 무엇보다도 이 건강면에서 물이 소중하다 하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. 이 물을 활용해 가지고 건강에 더욱 도움되는, 물론 마시는 거, 목욕하는 거, 또 이 물을 사용해 가지고 이 건강에 활용하는 방법, 예를 들어 가지고 요즘 맨발 걷기 핵심은 어싱, 접지를 말해요. 어싱의 이 목적은 자유전자의 흐름이 전기, 기입니다. 그럼 바로 이 우물은 땅 깊숙이 지하수가 올라오는 것입니다. 샘물이 올라오기 때문에 자유전자가 아주 풍부합니다. 이 물을 마시고 목욕하고 흐르는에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우물가에 있으면은 이 음이온 때문에 식물도 잘 자라고 사람도 건강합니다. 음이온은 피 흐름을 잘 흐르게 합니다. 우리 목적은 피가 잘 흐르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음이온이 많은 곳, 이렇게 우물가, 폭포수, 바닷가 이런 데 찾으면 찾을수록, 자연 가까이 갈수록 우리 몸은 건강해집니다. 이 물은 우리 몸의 70%가 물이고 세포는 90%가 물입니다. 물 부족 현상으로 현대인들은 엄청나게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. 머리가 어지럽다, 잠이 안 온다, 뭐 온몸이 쑤신다, 천근만근 같다 하는 게 전부 다 물 부족 현상입니다. 물을 잘 마시고 몸속에서 잘 흐르도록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소변, 대변, 땀으로 물이 잘 빠지도록 해야 됩니다. 물 건강하는 거는 강조했다시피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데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여기 물바가지가 <laughs> 옛날에 쓰던 게 있습니다. 아주 골동품이죠. 옛날에 군인들 모자 했던 거랍니다. 이걸 가지고 물을 풉니다. 자, 내가 한번 퍼볼게요. 하하하. 우물이 얕습니다. 얕아가지고 금방 물이 떠집니다. 자, 여기서 건강도 즐기면서 또 무엇보다가 옛날 우리 선조들이 살았던 생활 풍습 또 옛정을 생각해 봅니다. 이런 옛 모습, 편안한 모습, 그리운 모습을 생각함으로 해서 또한 머리, 뇌세포에서, 뇌하수체에서 좋은 호르몬, 옥시토신, 도파민, 엔돌핀, 세로토닌, 멜라토닌 이런 것들이 잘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몸으로, 마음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또한 이런 데서 기공을 하면은 엄청나게 좋지요. 기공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우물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물 깊은 곳에 마음을 우물에 둡니다. 그리고 우물에 물기운이 쫙 올라온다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여기에는 음이온을 띈, 음전하를 띈 자유전자가 많이 올라옵니다. 그걸로 내 손바닥으로 끌어당깁니다. 바로 기공으로 어신하는 겁니다. 깊은 물, 100년 전부터 올라오던 이 엄청난 우물 기운을 흠뻑 내 몸으로 받아들입니다. 우물 기운을 흠뻑 마십니다. 이 기운을 온몸으로 돌립니다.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봅니다. 이렇게 기공 명상을 통해 가지고 몸과 마음을 수련해 봅니다. 자, 잠깐 이렇게 해 봤습니다마는 우리 주변에 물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어떤 곳이든 물을 잘 활용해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